5강 2번입니다. Those who라는 표현은 자주 쓰이는 표현인데 이 who가 관계대명사로서 앞에 있는 those를 꾸며줘. 그래서 뭐뭐하는 사람들 이렇게 많이 쓰여요. 어떤 사람들이야? 이주하는 사람들. 가난한 나라로부터 오늘날 이주하고 있는 사람들은 묶어주고 주어 동사 수의 일치 조심해 주시고요. 필요하다. need는 to부정사가 목적으로 쓰이지. 가질 것이 필요해. 돈을요. 뭐 할 수 있는 돈이에요? 그 이동 비용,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돈을 가질 게 필요하죠. 그리고 자, 이 have는 여기 to부정사 1번, 2번 병렬입니다. 가질 것을 필요로 해. 근성을 가져야 돼. 혹은 고급 학위요. 가난한 나라로부터 어디로 가겠니? 선진국, 잘 사는 나라로 가겠죠. 그러려면 돈이 있거나 근성이 있거나 혹은 고급 학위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지. 근데 그게 뭐예요? 요구되는 PP입니다. PP 뒤에서 꾸미고 있어요. 뭐 하는데? 극복하는데. 시스템을, 출입국 관리 시스템을 극복하는데 요구되는 그런 근성. 그럼 PP가 꾸미는 건 근성. 출입국 관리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어떻다? 극복하는 게 힘들다. 그러니까 그걸 극복하는 근성. 일반적으로는 어때? 부담이 되는 이 loaded 같은 경우도 PP로서 뭘 꾸미니? 출입국 관리 시스템을 꾸미고 있어요. 그들에게는 부담이 되는. 그들이 누구? 바로 이렇게 이주하는 사람들. 그럼 여기서 PP가 또 꾸미고 있다. 얘네 전부 동사다? 아니다. PP다. 형용사다. 수식한 거다. 그럼 여기를 어때? 병렬같이 교묘하게 문제로 낼 수도 있겠죠. 왜? need, to have, to afford, have 많이 나오잖아요. 이해됐어요? 이러한 이유로 그들 중 대다수는요, 가져옵니다. 뛰어난 재능을, 그리고 기술, 야망, 인내심, 체력 이런 거. 그걸 다 겪고 넘어오는 사람은 뛰어난 인재들이든가 아니면 어때? 굉장히 인내심이 강하고 체력이 강하고 그런 사람들이겠지. 그리고 어떤 재능, 이렇게 묶어서 탤런트를 꾸미고 있는 것 뿐이고요. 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재능을 꾸미고 있죠. 왜? 뭐 때문에 중요하다? 수의 일치 때문에 중요하다. 그리고 help 목적어 원형 이렇게 오형식으로 쓰였고 help는 to부정사가 나와도 상관이 없죠.
자, 그래서 그 이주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일자리 창출자가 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뛰어난 재능. 혹은 자, 목적 보어의 병렬이죠. 그래서 그들이 또 어때? 일자리 창출자가 되거나 혹은 자녀를 양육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렇게 돼야 돼요. 어떤 자녀? 일자리 창출자가 될 그런 자녀. 그러니까 1세대, 1세대가 넘어와 이민을 해. 이 사람이 훌륭하게 성장을 해서 뭐 회사 사장이 된다거나 혹은 이 사람의 자녀가, 아들이나 딸이 일자리 창출자가 되거나 그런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뛰어난 재능들을 가지고 온다는 것이 보통 평범한 사람들 혹은 조금 뭔가 떨어지는 사람들이 이런 기회를 노리고 넘어오겠습니까? 아니겠죠. 자, 보고서. 미국의 기업가 정신센터의 보고서가 밝혔다, 동사. that절을요. 2017년에 가장 큰 500개의 미국 기업들 중에서 수입 기준으로, 지금 that절 속에 아직 주어 동사 안 나왔죠. 여기 주어입니다. 43%가 were founded. Found라는 것은요, 보세요. Find의 과거인 found, 과거분사 found가 있고요. Found 자체가 원형이 있습니다. 얘는 설립하다의 뜻이에요. 그래서 founded, founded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43%, 이 기업들의 43%가 설립됐어. 혹은 공동으로 설립됐어. 이민자들에 의해서. 혹은 이민자의 자녀들에 의해서. 43%면 꽤 큰 거예요. 근데 원래 미국이 이민자의 나라예요. 게다가 이민자가 설립된, 이민자에 의해서 설립된, 여기도 founded죠. 그 기업이 account for, 차지한다. 52%를 차지합니다. 상위 25개 기업 중에서 절반이 넘어요. 그리고 57%, 상위 37개 기업 중에서는 57%, 그리고 상위 13개 중에서는 9개예요. 9개의 가장 가치 있는 브랜드. 상위 13개 가장 가치 있는 브랜드들 중에서는 무려 9개입니다. 헨리 포드라고 이 포드사 자동차 회사죠. 얘는 아들이었다. 아일랜드 이민자의 아들이었어요. 유명한 스티브 잡스는 스티브 잡스의 생물학적인, 그러니까 친아버지는 시리아 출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애플, 아이폰, 시리아 이럴까요? 자, 그리고 이 사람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 사람은 러시아에서 태어났다. 세르게이 브린. 자, 이렇게 글이 끝납니다. 그래서 결국 일자리 창출에서 이민자 인구의 역할, 주로 뛰어난 사람들이 넘어온다는 거죠. 그 넘어와서 그 사람들이 어때? 성공을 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 여기까지요.